문경의 별미, 엄마의 손맛이 살아있는 문경의 알짜배기 숨은 맛집. 그냥 가시면 서운하다는 영희 사장이 직접 만든 영인의 손두부를 아십니까? 문경에 오시면 꼭 먹고 가야 할 새벽부터 직접 만들어낸 맛도 일품인 가마솥 손두부를 문경 토박이가 자신있게 강추해 드립니다요. 수입산이 아닌 국내산 문경의 좋은 콩만 쓰기 때문에 손두부의 품질은 두말하면 잔소리다. 그 맛 또한 입맛 당기는 구수한 풍미에 반하지 않을 수가 없다. 이른 아침 그윽한 손두부 냄새에 입맛 당기는 영인의 손두부 만드는 현장으로 자 함께 가보실까요? 문경에 오시면 꼭 드시고 가야 할 손두부 숨은 맛집이 있다. 마성면 사무소 바로 옆에 위치한 영인의 손두부 입구에 들어서면 손두부 만들 문경산 콩가마가 찾아오는 손님들을 반갑게 맞이한다. 먼저 불려놓은 문경산 콩을 다시 한번 깨끗하게 세척하면 본격적인 작업이 시작된다. 맛 좋은 손두부가 탄생하기 위해서는 콩과 물의 배합을 잘 맞추어 곱게 갈리도록 세심한 관심도 잊지 말아야 한다. 이렇게 고운 입자로 분쇄된 걸쭉하게 잘 갈려진 것을 가마솥에 데워진 물에 넣고 한동안 잘 저어주게 된다. 이때 익히는 동안 솥에 눌어붙지 않도록 잘 저어주게 되는데 잠시도 눈을 뗄 수도 없는 중요한 과정을 거치게 된다. 콩물을 데우는 과정에서 끓어 넘치기라도 하면 큰일인데 이때는 찬 콩물을 부어가면서 익히게 되는 것이다. 거품 등 불순물을 걷어내며 적당히 익혀진 콩물을 그릇망에 부어 곱게 걸러내어 고운 순두부용 콩물을 얻게 되는 것이다. 이 과정이 끝나면 다시 가마솥에 부어 은근하게 익히면서 간수도 지르고 시간이 지나며 서로 서서히 응기면서 순두부가 만들어지게 된다.
와, 순두부 먹고 싶당.
응고가 된 순두부 과정을 거치게 되면 두부판에 천을 깔고 순두부를 붓고 뚜껑을 덮어놓게 된다. 알맞게 다져진 후 두부판을 제거하면 구수하고 맛있는 영희표 손두부로 탄생하여 드디어 손님상에 건강한 먹거리로 재탄생하여 오르게 되는 것이다.
와, 사장님, 구수한 손두부 먹고 싶어요.
사장님, 저도요.
콩은 보약이다. 영희씨의 손맛이 속 깊이 배어있고 정성이 듬뿍 담긴 손두부. 어찌 손두부 맛에 반하지 않겠습니까요?
영인의 손두부는 손두부뿐만 아니라 청국장과 비지도 직접 띄워서 다양한 콩요리로 손님들을 맞이하고 있다. 힘든 과정, 번거로움도 마다하지 않고 직접 손두부를 만드는 영희씨만의 고집스러움은 아무도 말릴 장사가 없다고 한다. 영희씨는 오직 문경을 찾아오시는 손님들에게 건강한 손두부 요리를 맛보여 드리는 것에 자부심과 만족감을 느낀다고 합니다요. 영인의 손두부에서 자신있게 권해드리는 콩요리로는 능이버섯 두부찌개, 두부찌개, 두부 수육정식, 해물 얼큰 순두부, 맑은 순두부, 직접 띄운 청국장과 비지장, 두부 수육, 두부 산초구이, 모두부, 콩나물전, 콩국수, 문경 다슬기로 만든 다슬기전 등 감칠맛 나는 다양한 콩요리로 고객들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다.